아리스토텔레스는 욕망의 극단을 경계하며 중용을 강조했는데 이는 곧 재정 관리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둘째, 배움의 습관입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은 결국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지혜를 중요한 덕목으로 꼽았는데 이는 단순히 지식이 아니라 실제 상황에서 적용할 줄 아는 지혜입니다. 셋째, 관계의 습관입니다. 신뢰를 기반으로 한 인간관계는 금전적인 부보다 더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관계는 결국 새로운 기회를 불러오고 어려운 상황에서 든든한 안전망이 됩니다. 넷째, 성실의 습관입니다. 눈앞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은 언젠가 기회를 잡게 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덕을 기르는 과정이 마치 반복된 훈련과 같다고 보았죠. 이는 곧 장기적인 성실함이 말년의 보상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말년에 돈복이 터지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수십 년간 쌓아온 습관이 열매를 맺는 순간입니다.